입니다. 케이디에이는 정규 시즌만 하고요. 자, 이제 양 팀의 자, 코칭 스태프들이 입장을 하면서 이제 곧 밴 픽전이 시작되겠습니다. 자, 이 라운드를 이제 마무리 짓는, 네. 어, 박정석 감독 헤어 컬러가 또 바뀌었네요.
네.
자, 그러면 양 팀의 일 세트 밴 픽 어떨지 준비됐습니다. 밴 픽 보시죠.
일단 여기까지는 무난합니다.
어, 네.
그리고 삼성은 뭐 어느 팀을 상대할 때나 보통 미드를 배려하는 게 좀 있습니다. 상대 미드 저격 밴을 많이 해주는 편이죠.
네. 큐베의 트페 최근에 많이 썼었죠.
이렇게 되면 오랜만에 삼성한테 니달리가 열릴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.
어?
나진 마지막 밴이 칼리스타라고 가정을
그렇죠.
예.
하면요.
근데 그것도 있기는 해요. 뭐 퓨리 선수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우르곳 칼리스타를 그렇게 막 선호하는 그런 경향을 안 보이기는 하는데 <laughs> 제라스 이즈리얼이 툭툭 쏘면서
예, 럼블이 궁을 <laughs>
예. 예. 세 개를 못 맞춰갖고 지금.
예.
예? 저 루시안도 빠졌는데 네 개.
삼성 쪽은 뭐 이 코어에서 이 점 오, 이 점 오 코어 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라면 나진 쪽은 뭐 거의 뭐 삼 점 오 코어 이런 상황이거든요. 이게 싸움 자체가 그러니까 삼 코어랑 사 코어 정도 차이까지 어떻게든 끌고 가면 어, 해볼만 하는 뭐 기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당장 일단 놓고 보면 일단은
네.
저게 불지르지 않나요?
네. 매복지!
아 그리고 이거
이퀄라이저 그냥?
매복지!
여기 다 모여있네 지금.
오, 다섯 명이네!
이퀄라이저 여기에 아!
네! 너무 아파. 네, 네, 마지막에 나도 아, 번개를 띄우고, 아, 끝나겠습니다.
아, 정말 아 재밌다.
아, 진짜, 네.
네. 듀, 이거는 듀크의 엠브이피 천 점을 확정짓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.
나진 입장에서 다섯 명 모이고 다 봤어요. 네.